이천이십오 년의 시작과 함께 사무실 사람들이 분주해졌습니다. 바로 CES 이천이십오에 참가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이곳에서 삼우는 어떤 일을 하고 왔을까요? 또 올해 씨이에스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씨이에스는 매년 일월 미국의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세계 최대 전자제품 전시회로 지금은 전자제품뿐 아니라 아이티 산업 전반의 다양한 신기술과 트렌드를 소개하며 산업의 변화를 주도하고 있는 글로벌 기술 전시회로 자리매김했는데요. 이 씨이에스에서 매년 주목할 만한 혁신성, 기술력, 디자인을 지닌 제품에 수여하는 CES 혁신상을 삼우의 FIT Platform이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FIT Platform은 사용자의 니즈에 따라 맞춤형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공간 패키지입니다. 모듈의 기반이자 건물의 기능을 카트리지화하여 외벽에 설치할 수 있는 FIT Frame, 아이씨티, air handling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춘 FIT Tech 카트리지, 다양한 카트리지를 연결 통합하여 실내 공간을 실시간으로 조정할 수 있는 FIT 오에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모듈화된 디자인으로 가변성과 생산성이 높아짐과 동시에 미래기술과의 융합을 통해 스마트 친환경 공간 건축을 가능하게 하고 기존의 실내 공기 및 조명 등의 인프라가 점유하던 공간을 건물 외벽에 배치함으로써 공간 효율성 또한 높일 수 있습니다. 건물의 물리적이고 고정적인 한계를 넘어 완전히 새로운 건축 솔루션으로서 혁신성을 인정받아 CES Innovation Award를 수상할 수 있었죠.
삼우의 FIT Platform이 이천이십사 년 세계 삼 대 디자인상 수상에 이어 이천이십오 년 CES 스마트시티 분야에서 혁신상을 수상하게 되었습니다. 미국 소비자 기술협회가 주관하는 세계 최대의 아이티 가전 박람회인 씨이에스에는 디자인과 기술력 부분에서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일부 제품만이 혁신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삼우의 이번 수상은 건축 설계의 경계를 넘어 디자인과 미래기술이라는 측면에서 글로벌 전시회의 인정을 받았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씨이에스에서 삼우는 혁신상 수상뿐만 아니라 전시에서도 참가하며 총 두 개의 부스에서 FIT Platform을 선보였는데요. 수상작 전시장에서는 삼우의 단독 부스를 운영했고 Smart Things Pro 전시장에서는 FIT Platform의 오에스인 FIT 오에스를 함께 개발한 삼성전자와 함께 전시를 진행했습니다. Award 전시장에서는 FIT Platform의 축소 모형을 전시해 건물 설비 시스템을 외벽화하고 모듈화한 FIT Platform의 개념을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했고, Smart Things Pro 전시장에서는 축소 모형과 더불어 FIT Frame과 카트리지의 실물 유닛도 전시하고 그래픽과 영상을 이용한 FIT OS 전시와 설명을 함께 구성하여 관람객들에게 미래형 공간 구축 솔루션으로서의 FIT Platform의 모습을 전시하였습니다. 그렇다면 FIT Platform을 접한 방문객들의 반응은 어땠을까요?
수많은 방문객들이 부스를 찾아 FIT Platform을 관심있게 지켜보았는데요. 반응이 꽤 뜨거워 보이죠?
올해 씨이에스의 주제는 Connect, Solve, Discover, Dive In인데요. 기술을 통해서 상호 연결하고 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혁신을 이루어낸다는 점이 삼우의 FIT Platform과 매우 유사하다고 생각했으며, 실제로도 저희 홍보 부스에 많은 관람객들이 방문해 주셨습니다.
이번 씨이에스에서도 가장 뜨거운 화두는 역시 에이아이였는데요. 엘지, 소니 등 주변의 다양한 기업의 부스에서도 에이아이 기반의 차세대 기술과 제품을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그 밖에도 지속가능한 친환경 모빌리티, 스마트홈 등 삼우처럼 산업의 미래를 고민하는 기업들의 전시 콘텐츠도 눈에 띄었습니다.
에이아이를 비롯한 디지털 기술의 발전이 산업 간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시장을 창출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미래를 선도하는 세계적인 기업들과 함께 글로벌 기술 교류의 장에서 삼우의 혁신 아이디어를 같이 공유하였다는 점이 미래건축 혁신 리더로서의 삼우의 비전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CES 이천이십오 그리고 삼우의 첫 CES 전시는 뜨거운 관심 속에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삼우의 이천이십오 년 행보는 이제 막 시작되었는데요. 올해도 삼우가 열어갈 새로운 가능성과 FIT Platform이 만들어갈 놀라운 혁신들을 계속해서 주목해주세요.